안녕하세요. 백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정말로 귀하디귀한 전원주택 전세 물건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전세금액은 1억 1천만 원이며 전망이 아주 좋고 집과 마당 텃밭까지 갖춘 아주 넓고 사용하기 좋은 집입니다. 밀양시청에서 5분 거리에 소재한 시내에서도 가까운 곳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대지면적은 292평이며 건물은 42평이고 경량철 골구조로 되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이 집은 전망 좋고 공기 좋은 곳에 시내랑도 가까워서 요양하실 분들이나 전원생활을 한번 경험해 보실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오셔서 내 맘에 들게 부분 부분 텃밭도 관리해 보시고 나무나 화초, 꽃도 키워보시면서 힐링을 해보셨으면 하는 집입니다. 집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현장 방문은 언제나 편하게 전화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데크도 잘 만들어져 있어 햇살 좋은 날 고추널기나 차 한잔 마시기에도 아주 좋은 집입니다. 그럼 이제 집안을 구경해 보시겠습니다. 바닥에 옥돌이 깔려있는 넓은 거실의 모습입니다. 넓은 창이 벽마다 있어 아주 밝고 환하며 나무루바와 황토벽으로 마감되어 있어 건강하게 만든 집입니다. 큰 방의 모습입니다. 황토블럭과 황토벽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모습입니다. 화이트 싱크대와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쪽에 또 다른 욕실의 모습입니다. 거실 쪽에 있는 공용 욕실의 모습입니다. 옆쪽에는 보일러실과 세탁실 겸 다용도실의 모습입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시원한 외부 풍경 모습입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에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전체 모습입니다. 아주 넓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집은 건강상 요양하실 분들께 혹은 아이들과 주말 농장 겸 전원생활을 체험해 보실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는 집입니다. 귀하게 나온 만큼 빠르게 선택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알림 구독하시면 새로운 집을 좀 더 빠르게 소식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백두부동산입니다.